자, 오늘은 네오위즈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이 회사가 최근에 완전히 다른 회사로 변신하고 있는데요. 투자자 입장에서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네오위즈가 찾아낸 새로운 성공 공식이 뭔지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에 피의 거짓이라는 게임이 어떻게 그 공식을 증명했는지, 그리고 그 뒤에 숨어있는 팬덤이라는 강력한 엔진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겁니다. 물론 아이피를 어떻게 키워나갈 건지, 그래서 앞으로 로드맵은 어떤지, 투자자로서 뭘 기대해야 할지까지 쭉 훑어볼게요.
네오위즈 하면 예전에는 사실 모바일 게임, 엠엠오알피지 이런 이미지가 강했죠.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그쪽에서는 좀 고전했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아예 방향을 틀었어요. 모바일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처음부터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피씨, 콘솔 게임으로 승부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대로 먹혀들고 있죠.
자, 그 증거가 바로 이 숫자입니다. 삼백만 장. 피의 거짓이라는 게임 하나로 이만큼 팔아치운 거죠. 이건 그냥 게임 하나 잘 만든 걸 넘어서 네오위즈의 전략이 통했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그럼 대체 그 새로운 공식이라는 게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네, 바로 이겁니다. 게임을 넘어 세계관을 구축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그냥 게임 하나 만들어서 반짝 팔고 끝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주 깊이 있는 스토리를 만들어서 팬들이 그 세계관 자체에 빠져들게 만드는 거죠. 투자자분들께는 이게 왜 중요하냐? 일회성 대박이 아니라 계속해서 돈을 벌어다 주는, 그러니까 지속 가능한 캐시 카우를 만드는 작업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피씨, 콘솔 게임 시장에서는요, 이런 프랜차이즈 아이피를 만드는 게 그냥 하면 좋은 것 수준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생존 전략이에요. 한번 팬이 되면 지갑을 계속 여는 그런 강력한 팬덤을 가진 아이피들이 시장을 다 장악하고 있거든요. 네오위즈가 바로 이 판에 제대로 뛰어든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피 프랜차이즈 전작이라는 게 뭐냐면요. 쉽게 말해 과몰입하게 만드는 겁니다. 스토리가 너무 좋고 세계관이 너무 매력적이어서 후속작, 디엘씨, 심지어는 영화나 굿즈까지 계속 소비하고 싶게 만드는 거죠. 이렇게 되면 게임 하나 출시하는 것과는 비교도 안 되는 정말 장기적인 수익 파이프라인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 사례를 볼까요? 네오위즈의 새로운 공식이 그냥 이론이 아니라는 걸 증명한 게 바로 피의 거짓입니다. 이건 그냥 대박 게임 하나 나왔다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네오위즈의 전략이 현실에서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완벽한 케이스 스터디라고 할 수 있죠.
이 흐름을 보세요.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게 바로 선순환 구조라는 건데요. 먼저 본편 게임이 나와서 팬들을 모았죠. 그 다음에 퀄리티 높은 디엘씨, 그러니까 확장팩을 내놓으니까 이게 또 대박이 난 거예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디엘씨가 너무 재밌다는 소문이 나니까 이걸 하려고 원래 게임, 즉 본편을 새로 사는 사람들이 막 늘어난 겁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후속작에 대한 기대감은 뭐 말할 것도 없겠죠?
이게 바로 돈이 돈을 버는 구조, 스노우볼 효과입니다.
보통 게임들은요, 출시 첫 분기에 바짝 팔리고 그 다음부터는 판매량이 뚝 떨어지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피의 거짓은 완전히 달랐어요. 그래프를 보시면 출시 분기보다 그 다음 분기에 오히려 더 많이 팔렸습니다. 칠십만 장. 이건 정말 이례적인 일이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꾸준히 분기마다 십만 장 이상씩 팔려나가면서 아주 탄탄한 판매 기반을 만들었습니다. 게임의 생명력이 엄청나게 길다는 거죠.
자, 그런데요. 이렇게 단순히 판매량 숫자만 봐서는 안 됩니다. 이 숫자 뒤에 숨어있는 어쩌면 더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 하는데요. 바로 네오위즈가 어떻게 자신들의 가장 핵심적인 자산, 바로 팬덤을 키워나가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보세요. 네오위즈는 그냥 게임 만들고 자, 사세요 하고 끝내지 않아요. 피의 거짓 같은 경우는 오케스트라 콘서트까지 열고요. 디스코드를 통해서 팬들이랑 계속 소통합니다. 브라운더스트 투는 아예 이 주에 한 번씩 개발자들이 직접 라이브 방송을 켜서 팬들하고 대화를 하죠. 디제이맥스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콘서트 열면 전석 매진입니다. 이게 다 뭐겠어요? 팬들을 그냥 소비자가 아니라 우리 편, 우리 자산으로 만드는 아주 영리한 전략입니다.
물론 이런 비전은 아무나 실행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런데 네오위즈에는 이걸 해낼 사람들이 있습니다. 피의 거짓을 성공시킨 주역은 물론이고 과거에 마비노기 영웅전 같은 전설적인 게임을 만들었던 소위 말하는 네임드 개발자들이 합류해 있어요. 이건 그냥 꿈만 꾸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 꿈을 현실로 만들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다는 뜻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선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자, 그래서 이 모든 전략이 향하는 최종 목표가 뭐냐? 바로 캡콤 같은 회사가 되는 겁니다. 캡콤 아시죠? 바이오하자드, 몬스터 헌터. 수십 년 된 아이피로 계속해서 엄청난 돈을 버는 회사. 네오위즈가 바로 그 캡콤 모델을 따라가겠다는 아주 야심찬 목표를 세운 겁니다. 글로벌 글로벌 말은 쉽죠. 근데 네오위즈는 이걸 실제로 해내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 좀 보세요. 브라운더스트 투라는 게임인데 가장 큰 매출이 어디서 나오는지 아세요? 한국이 아닙니다. 무려 대만이에요. 사십 퍼센트. 북미, 일본 다 합치면 해외 비중이 압도적이죠. 이건 이미 체질 자체가 글로벌 기업으로 바뀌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좋습니다. 지금까지 네오위즈가 어떻게 체질 개선에 성공했는지 봤는데요. 그럼 앞으로는 어떨까요? 투자자에게 가장 중요한 건 미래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나올 게임들은 뭐가 있는지, 그리고 회사가 돈은 잘 벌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로드맵을 보면 굉장히 현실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작정 내년에 대작 나옵니다 이러는 게 아니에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퀄리티 좋은 인디게임들로 내실을 다지고 진짜 대형 프로젝트들은 이천이십칠 년부터 본격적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모두가 기다리는 피의 거짓 후속작은 이천이십팔 년 이후로 못 박아뒀죠. 이건 투자자들한테 쓸데없는 기대를 주지 않고 계획대로 차근차근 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앞으로 나올 대작들 라인업을 좀 보세요. 피의 거짓 후속작은 이번에는 오즈의 마법사를 재해석한다고 하고요. 그 외에도 실력 있는 디렉터들이 만드는 소울라이크, 알피지들이 줄줄이 대기 중입니다. 장르는 조금씩 달라도 공통점이 있죠. 바로 깊이 있는 스토리와 세계관. 네오위즈가 잘하는, 그리고 계속 하려고 하는 바로 그 핵심 전략을 모든 프로젝트에 일관되게 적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변화가 실적으로 이어지고 있느냐? 네, 그렇습니다. 이건 그냥 기대감이 아니에요. 바로 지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입니다. 매출 천이백칠십사억 원, 영업이익 이백육십오억 원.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지난 십 년 동안 네오위즈 분기 실적 중에 거의 최고 수준입니다. 피의 거짓이라는 새로운 엔진이 본격적으로 회사를 이끌기 시작했다는 명확한 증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의 내용을 싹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네오위즈에 대한 투자를 고려할 때 우리가 핵심적으로 봐야 할 포인트는 뭘까요?
딱 다섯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돈 안 되던 모바일에서 돈 되는 피씨 콘솔로 성공적으로 방향을 틀었다. 둘째, 피의 거짓으로 이렇게 하면 성공한다는 공식을 증명해냈다. 셋째, 한 번 팬이 되면 떠나지 않는 강력한 팬덤을 만드는 법을 안다. 넷째, 이 모든 걸 실행할 실력 있는 리더들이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게 실제 돈으로, 즉 좋은 실적으로 증명되고 있다. 이겁니다.
이렇게 성공 공식도 찾았고 앞으로 뭘 할지 로드맵도 명확합니다. 그렇다면 남는 질문은 이거 하나겠죠. 과연 네오위즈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정말로 제이의 캡콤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분석은 특정 종목을 추천하기 위한 것이 아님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또 이 내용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을 위한 직접적인 근거 자료가 되기는 어렵습니다. 모든 투자에 대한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